이제 또 체크. 바로 르아포 체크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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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, 가지마, 가지마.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또 어디야?
마네킹 서 있는 방. 거기에요.
여기가?
네, 그 건물이 그거. 마네킹 서 있던 방.
그럼 여기서 또 들려야지.
양 사이드 건물 털어봐, 이제. 먼저, 그쪽 방 들어가고. 왼쪽에 한번 확인해주고, 뭐 있나 없나 확인해주고. 그 다음에 나와서 다시 왼쪽 방.
여기?
거기가 비싼 게 나온 거야. 귀중한. 뒤에 보면 네모, 네모.
어, 무서워.
밑에 이제 금목걸이.
어.
금목걸이 빤스 이제.
반스.
응.
오. 어.
아니야, 아니야. 손목에 시계 있나 확인. 없죠? 패스.
어.
그럼 끝 이제. 그리고 저 침대 위에 탄 박스 뭔가 버려.
탕, 탕, 후루, 후루. 오, 있다.
조사. 쓰레기 버려. 응. Delete. 오케이. 밑에 칸로드. 응.
오, 치즈다.
치즈 안 먹어도 돼.
왜?
칸성비가 안 나와가지고. 저 정면에 저거 말했죠. 왼쪽에 보면 있죠. 일단은 그게 거 비싼 거. 이런 것 다 봐야 돼. 이런 것 다 볼 줄 알아. 나가서, 아니, 거긴 없어. 나가서 이제, 저거는 필요해요. 저거는 나중에 그 퀘스트 할 때 필요해.
그러면 팬티에 넣어놓을까?
아니야, 아니야. 그냥 나중에 그거 살 수도 있어요. 바로 돌아서 이제 책상에 보면 있지, 이거.
오,
저건 나중에 기력 많이 빨리면 그때 먹어요.
오케이.
이게 나가서 체크 한번 하고 건너편 이제 방 갈 거예요, 이제.
발소리는 안 들려.
빠르게 뛰어요.
앞으로?
건너방. 건너방 들어가서, 다 먹고.
아, 진짜 가방이 노답이긴 하구나.
오케이, 좋아. 저 줄 7만원. 돌려서 하면 돼요. 돌리면 돼야지. 네 칸. 오케이.
아, 오케이.
그 다음에 뒤에, 저거 전선 먹고. 저 그 바로 위에 모터가 있어.
어. 어허허허.
그 아이팍을 위로 올리고 저거를 집어넣어.
어? 잠깐만. 아이팍을 여기다 올리고,
4번 지정해놓고.
4번 지정해 놓고, 여기다 놓고, 여긴 여기다 놓고.
오케이, 좋아.
여기는 뭐 없지?
딱히 뭐 없어. 이 자키진 하면 돼. 쓰레기키.
아, 오케이.
저거는 퀘스트용. 오케이, 퀘스트용.
어, 여기만 마지막 열어. 이거 먹어버릴까? 아니, 먹지 말자.
뭐 돼.
헉! 총소리가 미쳤는데? 근데 100이야. 배고픔 100이야.
이제 나가서 정리하고 탈출을 하죠, 이제.
어. 그러니까 인텔룸으로 뛰어야 되는 거 맞잖아.
그쵸, 인텔룸 가야죠. 인텔룸 가서 이제 로프로 가면 돼. 그럼 딱 끝나, 이제.
여기서 어디로 나가야 돼?
여기
아, 여기 아니구나.
왼쪽 입구.
아, 여기로 나가서 왼쪽으로 또 나가야 되지, 그지?
이 근처에 항상 있어요.
아, 잠깐만. 목소리, 잠깐만.
나이스.
지우. 이제 파밍하면 안 되고.
나가서 체크. 오케이, go. 거기로 go. 가면서 파란색 차에서 이제 글카 있나 확인. 오른쪽 나, 오른쪽으로.
일로 나가.
그리고 저기 기차에 들어가서 사탄.
여기서.
어?
주스 안 보여? 뒤로 세 걸음. 오케이.
아, 알겠다. <laughs>
<laughs> 주스 먹고 이제 채워주고, 그리고 그 다음에 진통제 하나 먹고.
어. 나 어이없네. 진통제 하나 먹고. 클릭은 안,
응.
일로 뛰었잖아. 미쳤는데 앞에 사운드? 총 사운드가? 여기로 떨어져야지 이제?
오히려 나.
아, 이제 알겠다. 여기 마법의 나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 앞에 나 미쳤는데? 내가 저기 갈 수 있을까?
또 이제 또 체크. 바로 르아포 체크. 뒤, 뒤, 아, 가지마, 가지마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바로 앞에. 오른쪽 돌아와. 가만히 있어봐. 오른쪽 돌아. 이거, 비싼 거.
이거 입으라고?
아니, 그거 먹어야 돼.
어떻게 먹어?
탭 누르고,
<laughs>
드릴 버리고, 드릴 버리세요.
응.
드릴 버리고, 흰 색깔 버리고, 나사 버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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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, 빠르게 버리고, 그 다음에 전선 돌리고, 그 다음에 저거 먹고, 오케이. 스텨. 그럼 이제 저거 이제 250만 원. 지렸다. 지금 한, 어.
이거 250만원이야? 아.